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도지코인 가지고 왔는데 최근 이 코인 시장 흐름이 하락 추세로 전환되면서 계속해서 하방으로 향하고 있는데 우리 밈코인 중에 대장 도지코인 아직 홀더분들 많으시죠? 걱정 속 스트레스만 받지 마시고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탈출을 하고 조금이라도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같이 고민하면서 돌파구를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코인들이 하락을 하더라도 이 코인들 물량 가지고 있는 재단이나 세력들이 손실나게 가만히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시장에서 알트코인들이 이 비트코인을 따라가는데 비트코인은 역사적으로 같은 주기의 패턴으로 흘러왔죠. 보시면 삼 년 상승하고 일 년 동안 하락, 다시 삼 년 상승하고 일 년 하락, 이 패턴으로 지속적으로 우상향해왔죠. 현재 지금 삼 년의 상승이 끝나가고 일 년에 하락하는 시기가 왔는데 다음 달 시월부터 하락장 시작한다고 봐야겠죠. 이 현물 시장에서는 일 년 동안은 아무것도 못하고 홀더분들이라면 가만히 지켜보거나 손절하거나 둘 중 하나겠죠. 신규 진입만 조정 후에 반등 나올 때 그나마 조금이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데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하기엔 수익률이 작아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본격적인 하락장이 시작하기 전에 이 코인들 물량 가지고 있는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가기 전에 같이 탑승해서 수익을 내고 나와야 된다. 현재 도지 차트를 보면 볼린저 밴드 중단이 뚫렸지만 지금은 추가 매집으로 평단 관리해서 다음 상승 때 탈출하거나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세력들도 물량을 정리할 때 이 상태에서 정리하면 수익이 안 날 뿐더러 하락장만 더 빨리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가격을 끌어올리고 나서 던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우리는 미리 세력 일정을 체크해서 끌어올리기 전에 자리 잡고 있어야 된다. 근데 개인이 이런 일정을 확인하기는 힘드니까 제가 코인마다 세력 일정 확인해서 이 하락만 하는 시장 속에서 순차적으로 끌어올릴 때 최대한 탈출하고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공유해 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본격적인 하락장 시작하기 전에 최대한 수익을 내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미리미리 준비 다 해놨으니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오구일 칠칠팔삼 번 제 번호로 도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보내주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공유해 드릴 거고, 어디 가입이나 금전을 요구하는 일 없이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남겨주시고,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이 영상 저 영상 보면 lock-up이라는 말 많이 하죠. lock-up이라는 건 원래 프로젝트 초기에 받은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 수 없게 잠가두는 것인데, 보통 lockup 해제 시 대량 매도로 가격이 하락하지만 지금은 반대 구조입니다. lockup 해제 시점에 오히려 급등 가능성이 크다는 관측이 나오고 실제로도 그런 사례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아는 흐름은 이래요. lockup이 해제되고 나서 물량을 대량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죠. 그런데 지금 세력들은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공지되면 먼저 급등 유도하고 일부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시세 흔든 뒤 해제 전 마지막 눌림에서 다시 조용히 매집, 이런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투자자 물량과 재단의 물량이 락업일 이후로 이제는 매도를 할 수가 있으니까 락업일 이후로 매도 물량이 던져지면서 주가가 폭락을 하는 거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가격까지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립니다. 세력도 던지기 전에 수익은 내고가 나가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원하는 가격까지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다 던져버립니다. 이걸 재단 워프가라고 하는데, 그래서 보통 락업의 예정 이 기간 안에는 아무리 못해도 삼백에서 오천 퍼센트, 많으면 그 이상도 나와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세력들이 언제 움직이는지, 언제 급등을 유도하고 세력들이 언제 던지고 빠져나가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죠. 이걸 알아야 저희도 그에 맞게 대응하면서 물려서 지갑 손실 보는 일 없겠죠. 이 아르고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미 수익률 팔백 퍼센트 이상, 매수가 팔십 원, 매도가 칠백오십 원 말씀드렸었고 실제로 천사백 퍼센트 이상이 올랐습니다. 물론 저 위에서 윗꼬리 달고 내려온 곳까지는 워낙 순식간이라 못 잡는다고 봐야 되고, 고점 찍는 순간 어때요? 무자비하게 물량 던지면서 내려 꽂아버리고 지금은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최근에도 리플이라는 코인이 lockup 관련해서 기사가 나왔었는데, 리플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에 맞춰서 시세 조작을 했다는 폭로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때 당시가 이월 달이었는데 리플 차트를 실제로 보면 이월에 맞춰서 계속해서 상승을 이루고 신고가 달성 후 lockup 해제에 맞춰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니까 락업일 이후로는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다 집어 던지기 때문에 주가가 폭락을 하지만, 그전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해서 주가를 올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에 쭉 올리는 게 아니라 오파 상승과 같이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개미털기를 하면서 꾸준한 우상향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락업일 전에 상승했다가 lockup 해제 이후엔 어떻게 된다? 폭락한다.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락업일 전에 세력들과 함께 고점에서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 자, 기본적인 세력들 작전, 이거 하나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세력들이 항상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 던지고 본인들 물량 털고 나가는데 이 간단한 패턴입니다. 자, 주가가 횡보하게 되면 개미, 개인 투자자들이 붙게 되죠. 그러면 세력 입장에서는 좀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주가가 오르기 전에 이 개미를 떼어놓고 갈 궁리를 해요. 자, 근데 여기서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세력이 기껏 매집해놓은 이 세력 물량이 감소하게 되죠. 그래서 세력들은 흔히 이 통정거래라고 하는 이 자전거래 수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전거래 수법이 뭐냐? 자, 예를 들어 거북이라는 세력팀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세력팀에는 A라는 세력과 B라는 세력이 있는데 A와 B는 한 팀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는 개미가 공존하고 있죠. 주가가 횡보할 때 이 A라는 세력이 물량을 매도를 하게 돼요. 그럼 주가가 떨어지겠죠. 자, 이때 시장에 나온 이 A가 던진 이 매도 물량을 B라는 세력이 매수를 합니다. 이때 A의 물량은 감소했지만 B의 물량이 증가하게 되죠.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 구간에서 개미나 개인 투자자들은 공포심이 생깁니다. 그러면 본인들이 가지고 있던 물량을 손절하게 되죠. 즉 A가 만든 하락으로 인해서 개미들은 공포심이 생겼고 이때 손절한 물량이 B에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물량은 사실 그대로지만 오히려 개인들의 손절 물량과 함께 전체 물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개인들의 손절 물량이 다 나오면 다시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속아서 고점에 물리고 저점에서 손절하고 다시 올라서 후회하는 이 패턴, 이게 이 세력들의 고정적인 작전 패턴입니다. 이제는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 세력 일정, 진입 시점 꼭 확인하고 잘 알고 손해보는 일 없게 수익 나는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